자, 녹화 버튼 누르고, 자, 테슬라 오백 불을 가기 위한 새로운 평단, 돈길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은 녹화 버튼을 누르기 전에 이 월봉으로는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월봉으로는 대충 이렇게 큰 틀로, 어, 사백팔십팔 점 오, 사, 일단은 지금 사백팔십팔 점 오는 깨졌죠. 자, 사백칠십사 그리고 사백사십오까지 이 밑에 밴드를 정찰병 보낸다는 생각으로 했습니다. 하지만 주봉으로 보면 또 다를 수도 있죠. 그러니까 주봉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일단은 이번 주에 급등한 이 사이의 갭, 그리고 물론 이 갭을 채웠지만 혹시 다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구월달 갭, 여기에다가 먼저 갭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큰 라인을 봐야 돼요. 어차피 나는, 어, 이 뭐야 구월달 가격 와도 내 평단 오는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급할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 나는 좀 더 여유롭게, 이건 새로 진입하는 사람도 똑같습니다. 급할 게 없습니다. 새로 진입을 하고 오백 불이 넘는다고 마음을 먹었는데 급할 게 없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이 아니잖아요. 급할 필요 없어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지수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지수가 빠지는데 혼자서 날아가는 종목은 없어요. 이 세상 어디에도. 그러니 급할 필요 없이 매크로 좋아지면 불타기를 해도 되고, 어, 또 다른 새로운 평단을 잡아도 되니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자, 대충 나오네요. 최악의 마지노선은 일단은 큰 이슈가 없는 한 사백일 정도 되네요. 그러면 사백일까지 생각을 하고 나는 아까 그 월봉에 그었던 이 라인, 이 라인에 정찰병을 보낸다고 해도 분할 매수를, 그러니까 뭐 만약에, 만약에 얘로, 그러니까 아까 사백칠십사와 사백사십오라고 했는데 얘로 내가, 어 지금 이 갭 라인이 사백육십사 점 오야. 그래서 내가 사백육십오에 정찰을 띄웠는데 체결이 됐어. 그러면 나는 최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뭐 다섯 번 최소이자 최대로 담는 분할 매수를 이렇게 잡는 거죠. 물론 더 밑을 잡으셔도 되는데 일단은 그냥 내 기준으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 그냥 단순하게 주봉상으로 이 이십 선만 안 깨지면 되니까 다섯 번 분할로 들어간다. 그러면 이, 이 뭐야 이 낮은 평단에 있는 애들은 오백 달러를 넘으면은 그냥 계속 복리 수익 늘, 즐기면 되고, 이 사백육십오부터 죽기 시작한 이 평단으로 오백을 넘을 때마다 현금 회수하면서 스윙으로 사팔사팔 하면서 현금을 차곡차곡 또 만들어 놓으면 되죠. 이 낮은 평단들이 혹시나 공포에 왔을 때 또 필요한 총알을 만들어 놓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주봉까지 체크했으면, 자, 일봉까지 마지막으로 체크를 하는 겁니다. 자, 일봉까지 내 주봉과 대충 맞아 떨어지나, 자, 일봉으로 보면 위아래, 어, 꼬다리들을 거기다가 보고 그냥 최근 꼬다리에만 달아도 돼요. 그리고 뭐 이렇게 보고, 자, 일봉으로는 최고 마지노선이 어느 정도라 봐야 될까 하니까, 어, 그래, 난 좀 더 장툴러니까 넓게 넓게 보자, 일봉도. 자, 그래서 일봉도 마지노선이 삼백, 아, 사백삼십칠 달러 정도입니다. 그러면 아까 주봉은 사백일이었는데 여기 사이에 새로운 선이, 주봉 사이에 새로운 선이 생겼죠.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죠. 아까 다섯 번 분할이라고 했으면 그 다섯 번 중에 세 번을 이 일봉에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다섯 번 중에 내가 아까 뭐야 사백육십일이라고 그랬나? 사백육십일에 샀다고 치면은 그러면 아까 다섯 번 중에 한 번, 두 번, 뭐 세 번. 그래서 이 세 번을 나는 분할 매도를, 아, 분할 매수를 먼저 하는 거죠. 나머지 두 번은 아까 주봉에 나와 있는 나머지 두 번은 좀 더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세 번의 매수를 하고 나서 시황 자체가 안 좋거나 갑자기 어 뭐 테슬라 자체에 또 뭐 다른 이슈가 잡음이 생겨서 좀 더 시황이 안 좋아졌다. 그러면 그 네 번 다섯 번 남겨놓은 거를 아니면 더 세 번째 매수하는 거를 좀 더 더 아래로 하향 조정해서 좀 더 그 남은 횟수에서 또 이 분할, 삼 분할을 더해서 좀 더 쪼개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살려는 물량 중에. 그래서 항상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건 딱 이 다섯 번에서 끝이 아니라 다섯 번이라는 건 내가 살려는 물량, 금액, 거기서 다섯 번인 거지 그 다섯 번을 한두 번은 지키다가 나머지 이 세 번을 또 다시 다섯 번 아니면 또 뭐 열 번 이렇게 나눠도 돼요. 왜냐면 이 주식은 계속 변하니까. 그러니까 그걸 꼭 고정 픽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유동, 그 변동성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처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그냥 여기서 한 번에 그 다섯 번 살 물량을 한 번, 두 번 만에 끝냈다? 한 번, 두 번 만에 끝냈다? 근데 누가 봐도 좋은 가격이 왔다? 그러면 여러분이 잘하는 말, 돈이 없어요. 어떻게 해요? 물렸는데 돈이 없어요. 그냥 버티고 있었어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어떻게 해요? 저 참 바보 같죠? 알죠? 네가 바보라는 거. 그러니까 항상 분할 매수는 크게 크게. 오늘 하루 종일 요즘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분할 매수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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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버 한 밴드 안에서 끝내는 게 아닙니다. 나야 다른 평단이 있으니까 지금 이걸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은 거지만 분할 매수는 신규 진입자 같은 경우는 분할 매수는 항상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밴드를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제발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돈이 없어요. 어떡해요? 테슬라 왜 이렇게 많이 빠져요? 일론 머스크 죽이러 가야 돼요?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 물론 오너 리스크가 있지만 어, 그거는 여러분이 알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 이 한 밴드 두 밴드 안에서 끝내는 게 분할 매수가 아니라 밴드를 여러 개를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해라. 그래야 크게 크게 분할 매수를 하고 물량을 평단을, 그러니까 물량은 늘리고 평단을 낮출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아까 사연 보내주신 모 지선님께서 어, 테슬라를 중기적으로 봐서 딱 나는 백 주만 모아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 하면 이 한 밴드 안에서 열 개 정도만 삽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밴드에서 이십 개, 삼십 개를 삽니다. 세 번째 밴드에서 뭐 삼십 개, 사십 개를 삽니다. 그리고 이 네 번째 밴드, 다섯 번째 밴드는 또 변동성을 보면서 나머지 물량을 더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물타기 계산기를 정 모르겠으면 요즘 토스에도 있고 물타기 계산기가 있으니까 내가 산 시점부터 물타기 계산기로 대충대충 그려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평단이 낮아지고 비중이 높아지는지 그렇게 계산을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고, 그냥 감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개수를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것도 방법이고, 결국엔 큰 기준이, 큰 기준이 있고 큰 밴드를 만들어 놓으면 그러면 결국에는 어차피 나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주봉으로만 볼까요? 지금 주봉으로 이것만 쳤지만 이 밑에 하방까지 그려볼까요? 자, 주봉으로 아까 그었던 선이 일 밴드예요. 근데 밑에 보니 횡보했던 이 밴드가 있죠. 그러면 여기 이 밴드도요. 여기도, 여기도 충분히 내가 살 구간들이요, 세고 셌습니다. 그리고 밑에 또 삼 밴드까지 그어도 대충만 칠게요. 여러분, 기준선이 이렇게 늘어났어요. 십 분할 해도 충분합니다. 오늘 사서 십 분할로 들어간다고 해도요, 충분합니다. 급할 게 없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물론 빠르게 좋아서 오백 불 넘었다가 뭐 살짝 빠졌다가 또 올랐다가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서 또 새로운 밴드를 만들 수도 있지. 근데 나는 항상 뭘 하냐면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는 거야. 여기 갔다가 이만큼 빠졌다가 다시 올랐다가 또 이만큼 빠질 수도 있잖아. 그리고 또 여기서 또 꼬시다가 또 여기서 이러다가 또 이만큼 빠질 수도 있고. 이게 전형적인 하향 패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 박스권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쌍봉우리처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는 무지무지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 지랄 떨든 저 지랄을 떨든 나는 내 기준선에 맞게 분할 매수를 하면은 걱정이 일도 없죠. 내려와라. 아우, 비중 좀 더 담자. 아싸, 또 신이 나한테 기회를 주는구나. 이런 여유가 생기려면 항상 기준선은 필수다.
테슬라 변동성을 생각하신다면요, 여러분, 제가 이, 이 차트를 지금 또, 또 영상마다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변동성을 생각하시면 여러분 이렇습니다. 네? 이게 테슬라예요. 오를 때도 시원하지만 내릴 때도 시원합니다. 이거 지금 이걸 까먹지 않으셔야 돼요. 이십사 년도에 이십사 년도에 이 신고가를 찍고 오백 불을 못 뚫고 야금야금 빠지기 시작하면서 어디까지 빠졌냐? 이십오 년 초에 이백 불 초반까지 왔었어요. 사백사십 불 하던 게. 여러분 지금 왜 테슬라가 왜 여기서 차익 매물 나오는지 알아요? 이 위에도 시체가 많았어요. 이때 오백 불 가자 난리치던 사람들 많았다고요. 근데 이때도 빠졌잖아요. 그러니 뭐 또 똑같은 상황이 생기지 않, 뭐지? 생기라는 법은 없지만 안 생기라는 법도 없다고요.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자. 큰 틀도 이렇게 한 번씩은 봐두자. 그래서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 뭐야, 이 분홍색 세이프 존 여기만 지켜주면 그러면은 또 반등을 할 건데, 그러니까 이게 내가 매번 얘기하지만 이 선들을 진짜 심심해서 긋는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 계속 설명해주고 나도 이거 기준선 보면서 매매나 알람 걸어두면서 하려고 이 선을 그어두는 거예요. 뭐 옛날에는 뭐 추세선도 긋고 뭐 뭐야 피보나치도 하고 뭐 별의별 거 다 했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과거 데이터를 통해서 어디에서 빠졌고 어디서 올랐고 어디에 갭이 있고 이 정도만 체크해도 충분합니다. 뭐 전문 트레이너처럼 뭐 단타 치고 scalping하고 뭐 그럴 거 아닌 이상은, 선물 차, 뭐 선물 매매하는 거 아닌 이상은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선 그어서 아 나는 이때쯤 오면 매수, 이때쯤 오면 추매, 이때쯤 오면 손절, 이때쯤 오면 익절, 이렇게 단순하게 접근을 해서 대신 자주 많이 수없이 연습을 통해서 그 감을 점점 높여가는 거죠. 누구든 태어날 때부터 척척척 맞히는 사람 없고요. 공부를 뭐 테슬라 기업 분석, 또 저기 뭐지 테슬라 신고가 찍으니까 지금 오만 커뮤니케이션에서 또 이제 저기 테맨 박사들 나오셨습니다. 자, 뭐, 어, 앞으로 저 뭐, 어, 뭐 퍼, 저거 커질 거고 뭐, 뭐 대수가 얼마큼 있는데 아직 이거 아직 풀지도 않았고 내년에 나올 게 또 뭐 이만큼 있고, 항상 테슬라가 좀 나오면 엘지 팬처럼 어디서 막 나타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전문가들 나타나니까 그 전문가들 영상 참고만 하시고, 일단 중요한 건 내 원칙이다. 내 원칙대로만 움직이면 적어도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좋은 기회를 잡아서 수익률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 그러니까 소액이 잘 되는 이유는 그만큼 내가 신경을 덜 쓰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의 여유, 그게 심리매매입니다. 인생사, 주식, 뭐 투자 어떤 거든 심리적으로 쫄리면 안 되고, 심리적으로 조급하면 안 되고, 심리적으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내가 정확히 가운데 똑바로 서서, 옆으로 누워서 기준선을 긋고 가운데 똑바로 서서 한 발짝 떨어져서 멀리 봐야죠. 그래서 이 멀리 봐서 큰 틀을 보고, 아 이렇게 이렇게 밴드가 있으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모아서 나는 더 높은 수익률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산 지점이 언젠간 저점이 됩니다.
자, 이로써 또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자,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이 많은 실시간 수급과 분석과 이 정보력과 그리고 이 큰 숲을 보는 통찰력을 돈길과 함께 하실 기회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